에티오피아의 한 염소 목장. 음식 문화에 획을 그으며 유레카를 외친 칼디는 놀랍게도 염소치던 목동이었다.
얼른 가, 얼른 가. 야, 너 왜 이렇게 빨리 안 가? 빨리 안 가! 이씨, 아유, 저게, 아유, 이거 빨리 안 가! 자, 빨리 가라.
부동자세로 명성이 잠긴 수도승 자미와 칼디는 그저 그가 신기할 따름인데.
이야, 열심히 수도하시는.
장난기가 발동한 칼디?
늑대가 나타났다!
머리 나쁜 염소만 놀랄 뿐 자미와는 꿈쩍 않는데 다시 한번
늑대가 나타났다!
깊은 명상이라기엔 너무나 의연한 모습. 혹시? 그렇다. 수도승 자미와는 명상을 가장한 채 깊은 잠에 빠져 있었던 것이다.
이름이 자미와예요.
이렇게 잠이 많아서 수도승이 되겠소? 어휴, 가자. 아, 그래, 가자.
참견하기 좋아하고 호기심 많은 칼디.
빨리들 먹어라. 아,
유독 먹성이 좋은 녀석을 보곤 또 호기심 발동하는데
야, 그렇게 풀이 맛있냐? 아휴, 아유, 아유, 맛도 없구만.
쓸데없는 호기심의 낭패를 보고는
에휴, 한숨 자야겠다.
주인이 잠든 사이 먹성 좋은 염소는 이상한 열매를 발견. 겁도 없이 덥석 먹어보는데 먹자마자 염소는 펄쩍펄쩍. 갑자기 좋아지는 기분을 주체할 수 없었다.
음, 어, 저게 뭘까요?
염소가 이상했다.
아이, 시끄러. 아이, 저거 뭘 잘못 먹고 저렇게 소리 질러 그래? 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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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이, 너 뭐 먹고 그래? 야, 줘봐, 줘봐. 줘봐.
또 발동하는 호기심에 열매를 먹어보는 칼디.
뭔데, 이거래? 음. 음. 아, 야, 이거, 이거 특이한 맛이네, 이거.
놀랍게도 열매를 먹자 황홀한 기분을 느낄 수 있었는데 칼디는 곧장 수도승 자미와에게 달려갔다.
완전히 자리를 잡으셨구만요. 에? 일어나봐요. 에, 에, 수도승님, 일어나봐, 일어나봐, 일어나봐. 에, 일어나봐요, 일어나봐요. 저 자미와 수도승님, 제가요, 얼마 전에 이걸 먹은 다음부터 기가 막히게 기분이 좋아지거든요. 이게 뭘까요? 한번 드셔보세요, 드셔보세요, 드셔보세요.
잠결에 열매를 먹은 자미와도 그 맛을 인정했다.
잠이 왔겠네.
그렇다면 여기서 문제입니다. 염소도 사람도 기분을 좋게 하는 이 놀라운 열매는 과연 무엇일까요?
네. 자, 저 놀라운 열매는 과연 무엇일까요? 대개 저렇게 이제 우연히 발견되는 거죠.
저게 말이죠.
네.
열매가 정상적인 열매가 아니라 조금 상처가 나거나 그래갖고 좀 아까도 자꾸 이런 얘기해서 죄송합니다.
예, 예.
좀 쉰 게 아닐까요?
열매가 쉬었다.
쉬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좀 발효가 됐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쉽게 해서 우리가 과실주 같은 걸 좀 담그잖아요.
예. 네네. 예. 예.
그게 발효가 되면 좀 술이 되지 않습니까?
네.
예. 그래서 저게 포도가 아니었을까.
아.
포도인데,
포도다.
삼포도. 어?
예, 포도인데 그냥 멀쩡한 포도가 아니라 뭐 새나 뭐 이런 것들이 좀 쪼아 먹어가지고 조금 살짝 맛이 간 포도 말이죠.
음. 네. 예, 예.
예, 발효된.
음.
예.
가지에 달려있긴 했으나, 예.
예.
상처를 입어가지고 좀 상했다.
음. 예, 포도.
네.
질문이 하나 있는데요.
예, 예. 심태윤 씨 질문.
지, 지금도 우리가 흔히 먹을 수 있는 그런 열매인가요?
그렇습니다.
와,
지금도 우리가 흔히 먹죠. 네.
그럼 포도네.
아마 여러분 오늘도 드셨을 겁니다. 물론 싫어하는 분도 있겠지만, 이걸 싫어하는 분도 있겠지만.
저는 저는 제일 우리가 흔하다고 생각하는 사과로 하겠습니다.
예, 예.
사과.
사과? 오늘 사과 드셨어요?
예.
어, 그래요?
예, 사과가 우리가 제일 거의 먹지 않나요? 사과 제일 자주 먹는 것 같고 과일 중에.
나 오늘 안 먹었는데?
그리고 일단
아, 조향기 씨 오늘 사과 안 먹었대요.
네, 오늘 안 먹었어요.
그 염소가 먹은 사과는 그 떨어진 사과예요.
예.
잘 익어서 이렇게 딱 떨어진 사과 염소가 먹고 기분이 좋았던 거고, 그 전까지는 사람들이 사과를 안 먹었어요, 사실.
네네.
구경만 했죠.
음.
근데 우리가 흔히 사과를 먹을 때
저때부터.
예, 예.
어머님 사과 같은 거 깎아주면 이렇게 찍어서 그냥 먹지, 찍어 먹으면서 막 기분이 좋아져서 막 난동을 피우진
예, 예.
아니야.
않지 않습니까?
제가 힌트를 하나 드리겠습니다.
어. 네.
이 열매를 묘사한 아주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어?
악마처럼 검고 지옥처럼 뜨겁고 천사처럼 순수하며 키스처럼 달콤하다.
아, 이거 답 나왔네.
어, 아.
어, 예, 두 분이 지금 손을 번쩍
이거 답 나왔네.
예.
들었는데, 예. 자, 어, 체리.
예, 체리 아니에요? 체리.
아, 저쪽에 박수 치고 지금 난리 났어요. 어.
커피.
예, 커피?
커피, 커피 맞다.
어. 그럼 이메리 씨, 그러니까 심태윤 씨.
커피.
악마처럼 검고.
예.
예, 커피,
왜냐면
커피.
커피.
커피에는
커피.
예.
커피가 맞아.
카페인이 들어있기 때문에
커피.
네네.
각성제 효과가 있지.
예, 사람들이
각성 효과.
기분이 좋아지잖아요.
기분이 좋아질 수가 있어요.
네네.
그리고 잠, 잠이 오는 수도원이 깼어. 잠이 깼잖아.
예.
커피 먹으면 잠 안 오잖아.
커피.
커피야, 커피.
만장일치! 만장일치!
야, 커피네. 야, 이렇게.
만장일치!
예, 그러니까
커피야, 커피.
예, 광고에서 나왔잖아요.
수도승만 잠이 깬 게 아니라 심태윤 씨도 잠이 깬 것 같은데 지금.
네, 어, 확 깨네.
만장일치.
예, 만장일치 지금 이메리 씨.
야, 커피.
예.
커피.
커피.
예, 뭐 다른 의견 없으시고.
예, 없어요.
아.
없어요.
자, 과연 아, 유레카 정답 뭘까요? 확인해 보시죠.
수도승님, 저희가 지금 며칠째 못 자고 있는 거지? 어?
가만 있어보자.
아, 잠이 안 오네.
예, 사,
띄엄띄엄 숫자를 헤아려 보는데 이들이 잠을 못 잔 날은?
팔 일째라네. 아, 이제는 잠 좀 자고 싶네.
아, 잠 좀 자.
신비의 열매를 너무 많이 먹어 며칠 동안 잠들지 못한 이들. 기분을 좋게 하고 잠오는 걸 억제하는 신비의 열매는 다름 아닌 커피였다. 칼디에 의해 커피가 발견된 건 십 세기 초 에티오피아였다.
그 발견된 커피들이 이제 승려들한테 전달이 됐고, 그거를 처음에는 이제 갈아서 죽 형태로도 먹고 또 약재로 사용하는 그런 강장제였어요. 어떤 제식을 행하는데 그 어떤 음료로 사용되는.
국내 최초로 커피를 마신 사람은 고종 황제. 천팔백구십오 년 아관 파천으로 러시아 공사관에 머물면서 마셨다고 한다. 이후 다방이 생기면서 서서히 커피가 알려지기 시작했는데 지금은 남녀노소 불문하고 전 국민적인 기호식품이 된 커피. 커피를 좋아하는 이유도 가지가지인데
커피 마실 때 그 같이 분위기를 마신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런지.
저는 향수보다 커피 향을 더 좋아해, 좋아해요. <laughs>
커피에 빼놓을 수 없는 매력, 독특한 커피향은 커피를 볶는 온도와 시간에 따라 달라지는데 고온일수록 시간이 길수록 쓴맛이 강해지고
칠 분 가까이 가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너무 가볍게 볶으면 신맛이 강해진다고 한다. 또 추출하는 방식에 따라서 두 종류로 나뉘는데 집에서 흔히 마시는 원두커피인 전통 방식의 드립식 커피는 은은한 향을 즐기기에 좋고 고온에서 순간적으로 추출하는 에스프레소는 카페인이 적고 진한 맛을 즐기기에 좋다. 향이 진한 에스프레소 커피를 더 맛있게 즐기기 위해 우유와 거품 혹은 시럽 등을 섞어서 먹기도 하는데 맛있다고 많이 먹으면 곤란한 이유? 바로 카페인 때문!
카페인의 공통적인 어, 약리작용이 뭐냐면 뭐든지 자극을 해서 깨어나도록 한다. 그리고 신진대사가 돌아가는 걸 촉진을 해준다. 자극성이 강하기 때문에 각성작용. 그래서 커피를 많이 마시면 이제 잠이 안 오는 거죠.
골라 먹는 재미가 있어 더욱 맛있는 커피. 지금도 더 좋은 맛과 향을 위한 커피의 유레카는 계속되고 있는데 이 모든 것은 십 세기 염소를 치던 목동 칼디가 가져다준 선물임을 기억하세요.
네. 아, 정답은 커피였습니다. 다섯 분 전원, 예, 유레카의 주인공이 되셨어요. 네. 커피, 예, 앞서 그 저 수도사가 등장했습니다만은 예, 실제로 그 명상을 도와주는 음료라고 해서 이 이슬람 그 수도사들에 의해서 널리 알려졌다 그래요. 그래서 이제 이 커피를 사색가의 우유다 이렇게도 부른다고 합니다. 네. 커피를 하루에 몇 잔 정도 드시나요?
글쎄, 학생 때는 시험 때 많이 먹잖아요. 벼락치기 공부하느라고.
네.
근데 커피는 마셨는데 잠은 안 오고 머리는 아프고.
예. 네.
힘들었어요.
커피 몇 잔 드시냐고 여쭤봤는데, 예. 학창 시절에 벼락치기 한 얘기를 갑자기 하셔가지고.